자, 여러분이요, 가장 먼저 만나보실 기업은요, 오직 품질 확보와 혁신을 바탕으로 전력과 자동화 분야 국내 일 위 기업으로 성장해서 우리나라 산업 발전을 선도해온 기업입니다. LS일렉트릭에서 나오셨습니다. 담당자님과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안녕하십니까? 저는 LS일렉트릭 글로벌 인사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재은 매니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S일렉트릭의 경우에는 전기전자, 이 에너지 관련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LS일렉트릭 이재은 매니저님께서 직접 기업 소개와 채용 정보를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LS일렉트릭 소개 및 이제 취업 전략 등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온 이재은 매니저라고 합니다. 이제 화면에 제가 준비한 피피티가 이제 보이실 텐데 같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진행하게 될 컨텐츠는 크게 네 가지가 있고요. 처음에는 이제 엘에스란 그룹 소개를 먼저 진행을 해드리고, 그런 다음에 저희 LS 일렉트릭에 대한 소개, 그런 다음에 채용 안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조그만한 꿀팁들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십이 분밖에 저희가 할당이 안 되었는데 좀 빨리빨리 넘어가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이제 엘에스 그룹에 어, 좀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는 임직원 수는 약 이만 오천여 명, 매출액은 약 이십삼조 원, 이천이십 년에는 기준으로는 한 이십사조 원, 영업이익은 일조 원, 그리고 총자산 이십사조 원, 계열사 이제 국내외로 백오 개사가 있는 그룹입니다. 저희가 올해 이제 재경 순위가 한 십삼 위 정도로 올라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으로 큰 대기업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이제 저희 엘에스 그룹의 경영철학과 인재상을 먼저 좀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 경영철학은 이제 엘에스 파트너십이라고 함께하여 더 큰 가치를 이라는 경영철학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엘에스와 같이 이제 협업하고 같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를 믿고 맡길 수 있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다는 뜻이고요. 또 저희 이제 대기업으로서의 저희만의 성장을 주도하는 게 아니라 저와 비즈니스를 하는 모든 기업들과 같이 공생을 하겠다는 큰 뜻도 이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엘에스의 인재상을 이제 보시면은, 어 이제 Positive, Professional, Creative 이 세 가지를 제일로 이제 중요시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오시면은 긍정적이고 또 일할 때 업무 태도가 아주 프로페셔널하고 그리고 창의적인 사람을, 어 저희가 선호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이제 저희 회사 소개를 좀 드리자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거는 저희 엘에스 타워 안양에 있는 본사이고요. 어, 용산에도 이제 엘에스 타워가, 용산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엘에스 용산 타워가 위치해 있고 또 국내에 저렇게 이제 사업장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영업소들은 더 많은 곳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 음, 뭐 제주도에도 있고 광주에도 있고 한데 여기는 이제 지금 사업장들만 이렇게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이제 영업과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미국, 중국, 중국, 유럽, 중동 등 이십오 개국에서 백여 곳의 해외 법인과 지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이제 많은 분들이 나중에 좀 궁금해하실 부분은 이제 주재원으로서의 생활인데, 어, 주재원의 기회도 많이 있고 이렇게 많이 해외 법인과 지사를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입사하셔가지고 이제 해외 주재원의 기회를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저희가 공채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미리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글로벌을 매우 우대하고 있어요. 해외 경험이 있는 자, 그리고 영어 또 타 이제 외국어 능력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지 엘에스에 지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엘에스그룹은 이제 엘에스 지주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크게 엘에스전선, LS일렉트릭, 엘에스 니코동제련, 엘에스 엠트론, 이원, 가온, 예스코 등 이제 기업들이 위치를 해 있고요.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열사로 엘에스 메탈, 엘에스 메카피온, 엘에스 사우타, 엘에스 아이티씨, 그리고 에이씨엔티 솔루션 이제 아이티 쪽을 담당하는 이런 기업들이 위치해 있고 있습니다. 이제 다들 들어오시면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복리후생이죠. 이제 어떤 들어와가지고 어떤 복리후생을 누리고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인데 좀 큰 것들만 제가 추려가지고 이렇게 피피티에 정리를 해봤어요. 어, 당연히 이제 아파트 기숙사 지원은 당연히 되시고요. 이제 사업장, 지방 사업장으로 가시게 되면 어, 이제 사원 아파트 그리고 기숙사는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사원 아파트인 경우에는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 사원 아파트는 이제 요리가 가능하고 기숙사에서는 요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 항목을 보시면 저희 학자금을 이제 제가 뽑아왔는데요. 임직원 자녀의 중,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저희는 다 이제 전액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의료비 지원은 타 대기업과 동일하게 어, 모든 인원들은 이제 의료비가 전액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가족분들, 뭐 자녀분들이나 부모님분들까지도 의료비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항목을 보시면 이제 경조비 지원인데요. 저희가 좀 타기업에 비해 가지고 경조비가 좀 특이한 게 있다면 저희는 이제 월급 베이스로 가고 있어요. 즉 경조비를 지, 지원할 때 어 이제 고정 금액이 아니라 이제 월급 받는 만큼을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경조비가 꽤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어, 교통비, 출장 갈 때는 당연히 교통비가 지원이 되고요. 휴가제도, 하계 휴일이 오 일이라고 있는데 실제로 이번 연도에는 어, 이제 대체 휴일하고 겹쳐가지고, 그리고 저희 이제 노조 창립이라고 겹쳐가지고 실제로 십 박 십일 일을 쉬었어요. 여름휴가 때 거의 무슨 대학생 여름휴가 마냥 쉬었는데, 이런 휴가제도도 많고, 그리고 저희는 샌드위치, 즉 휴가와 이제 주말이 껴있으면 그것도 모두 쉬게 됩니다. 그래서 휴가도 많은 편이고요. 휴양시설도 운영하고 있고, 이제 임직원들은 그 휴양시설에서 콘도나 리조트 등에서 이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어, 기타 같은 걸 보면은 저희는 외국어 학원 지원, 그 다음에 이 캠퍼스를 통해 가지고 들으, 듣고 싶은 수업들이나 이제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이제 비용을 지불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회사를 다니면서 어학 시험이나 이런 거를 보고 싶으시다 하면은 그것도 전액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일렉트릭의 소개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이게 이번에 저희 LS일렉트릭 포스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똑똑한 공장, 똑똑한 집, 저희가 이제 추구하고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포스터가 만들어졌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는 전력 기기들만 만들다가 이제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로 발전을 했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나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는 이제 에너지 솔루션까지 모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설립은 천구백칠십사 년 칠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대표이사는 지금 세 분이 계세요. 이제 구자균 회장님, 박용상 사장님, 그리고 남기원 부사장님, 이렇게 세 명의 대표이사로 위치해 계시고, 어, 인원은 삼천사백 명 정도, 그리고 매출은 이조 오천억 원 정도, 정도 있고요. 어, 이제 좀 엘에스 산전으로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좀 글로벌 이제 확장을 위해서 LS일렉트릭으로 사명을 변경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또 이게 되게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이제 그 World Economic Forum하고 맥킨지사가 지정한 이제 글로벌 등대로 선정이 됐습니다. 글로벌 등대는 이제 어, 글로벌적으로 친환경 에너지와 이제 스마트 솔루션을 제공하는 구십 개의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고요. 어, 저희 청주에 있는 사업장이 글로벌 등대로 선정이 되었는데, 어, 거기에는 이제 모든 이제 제조 과정이 스마트화 지능화되어 있고, 또 본사에서도 대시보드를 통해 가지고, 어, 어떻게 제조가 되고 있는지 또 모든 수치들이 디지털화 돼 가지고 본사에서도 관리가 가능한 그런 이제 연동 디티 프로그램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LS 일렉트릭의 회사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의 미션은 이제 Futuring Smart Energy고, 즉 스마트 에너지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이제 회사라는 뜻이고요. 어, 저희는 전력 솔루션의 provider의 입지를 강화하고 또 아이티 융복합 디티를 통한 이제 신시장 기회 선점을 하고 글로벌 시장을 확대하고 또 운영 excellence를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LS 일렉트릭의 핵심 가치를 보면요. 저희는 이제 사내에서는 에이스라고 부르고 있는데, 즉 Agility, Challenge, Excellence 세 가지를 뜻하는데요. 민첩한 실행, 그리고 과감한 도전, 그리고 탁월한 성과까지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핵심 가치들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 저희 사업 분야 주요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저희는 이제 전력 인프라, 수배전부터 해가지고 산업 자동화, 그리고 스마트 에너지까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까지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발전소는 이제 한전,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전에서 이제 발전소에서 전기가 나오면 이제 전력 인프라나 수배전을 통해 가지고 변전소, 그리고 이제 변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전기가 필요한 가정, 공장, 그리고 빌딩 등으로 이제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전력 씨아이씨가 있고요. 또 스마트 팩토리나 이제 이에스에스나 가정에서 필요한 이제 스마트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자동화 씨아이씨, 이렇게 두 씨아이씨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이제 전력 인프라 수배전을 먼저 보실게요. 전력 인프라 사업은 이제 발전단에서 수용가에 이르는 송변전 계통을 아우르는 전력 시스템입니다. 이제 지아이에스라고 가스 차단기죠. 초고압 변압기, 뭐 에이치브이디씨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해저 케이블로도 이용되고 있는 에이치브이디씨 기술이고요. 어, 전력 수배전 사업에서는 송변전된 이제 전기를 각 공장 및 가정으로 배전하는 전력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전된 게 이제 공장, 빌딩, 가정으로 공급이 되고 있고요. 다음 볼 사업 분야는 이제 사업, 산업 자동화 그리고 스마트 에너지입니다. 산업 자동화 사업은 설비 자동화의 에너지 효율화를 위해서 적용되는 산업용 전자제품들을 모두 만들고 있고요. 뭐 인버터 등, 피엘씨, 에이치엠아이, 서보, 서보모터 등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만들고 있고요. 어, 여기에 더해서 더불어서 어, 이런 산업 자동화 기기와 함께 들어가는 이제 자동화 솔루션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마트 에너지 사업에서는 이제 smart grid, 태양광 발전, 철도 시스템, 그리고 풍력 사업도 지금 새로 들어갔고요. 어, 이제 아무래도 지금 중요시 되고 있는 상황이 어, 이제 탄소를 줄이고 이제 좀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자 하는 취지로 이렇게 스마트 에너지 사업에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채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신입 공채가 지금 진행 중이고 있고요. 어, 보시면 제가 이거를 여기다 붙이긴 했는데 <laughs> 지원 분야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세히 읽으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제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서 세부 모집 요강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크게는 이제 알앤디, 생산, 영업, 그리고 경영 지원 쪽으로 뽑고 있습니다. 이제 모집 요강에서 공통 우대 사항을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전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인재들을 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해외 거주 경험, 그리고 어학 능력, 그리고 해외에서 석박사, 어, 또 학사 자격을 취득한 자는 저희가 공통적으로 우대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국내에 거주하고 계신 외국인 유학생분들도 어, 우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지원 바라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어, 학사를 이상 학위를 가지신 분하고 어학 기준은 토익 팔백, 토익 스피킹 레벨 칠, 오픽 아이엠 투, 에스피이 사십오 이상 중에서 한 개만 충족하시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어, 서류 접수 마감일 기준 이 년 이내 이제 성적을 따신 분들 한해서고요. 어, 병역 이제를 마치신 분 또는 면제자들이 지원 가능하시고, 어, 기타 사항 같은 거는 이제 채용 사이트 내에서 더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전형을 조금 빠르게 나중에 이제 피피티를 진행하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지만 전형을 조금 보시면 서류 전형이 먼저 있고요. 거기서 합격하시게 되면 일 차 면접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 차 면접 이후에 온라인 에이아이 역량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최종 이 차 면접, 임원 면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채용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좀 팁과 저희 프로세스에 관해서 조금 더 알려드리려고 이 항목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채용 절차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원서 접수, 서류 전형, 실무 면접, 역량검사, 임원 면접, 최종 선발이고요. 어, 지원, 이제 원서를 접수를 하실 때 서류 전형이라고 하죠. 지원 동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일 년에 수만 개의 <laughs> 진짜 지원서를 읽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차별화된, 어, 원서를 넣고 싶으시다 하면은 자기만의, 자기의 색깔과 맞춰가지고 지원 동기를 이제 만들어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기 쪽이나 이제 뭐 소프트웨어 계열도 그렇고 가지신 역량들은 다들 비슷할 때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다들 훌륭한 실력을 가지고 계시고 이제 원서를 접수를 하시는데, 그때 제일로 자기 자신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마 지원 동기일까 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류 전형. 그래서 이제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할 때 저희 인사부서에서 먼저 서류 전형을 심사를 하고요. 거기서 이제 기준에 맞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이제 지원서를 읽었을 때 어, 역량 미달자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공고를 낸 직무에서 전혀 이제 그 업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것 같은 분들을 먼저 추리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현업 서류 전형으로 가가지고 현업 분들이 실무적으로 이 사람이 맞을까, 보유하고 있는 역량이나 기술들이 맞나, 이렇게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실무 면접을 진행을 하는데요. 어, 이제 알앤디 같은 경우에는 피티 면접과 토론 면접을 진행을 하고, 어, 다른 직무들은 그냥 일반 면접, 다대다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실무 면접에서는 이제 인사팀과 실무자, 즉 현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면접관으로 들어와서 면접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실무 면접은 조금 더 인성 면접이라기보다는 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뽐낼 수 있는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전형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역량 검사가 있는데요. 어, 저희가 뭐 뇌과학이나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등 기술을 사용해가지고 이 사람이 저희 회사와 적합한지 이제 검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많은 음, 이제 질문들이 있었는데 왜 실무 면접 이후에 역량 검사가 이루어지냐라고 많이 물어들 보시는데, 저희는 이제 에이아이 역량 검사를 어, 서류 전형 이후에 그냥 시험만 보고 인원들을 떨어뜨리기가 좀 그래서 이제 실무 면접에는 모두 다 참석을 하셔가지고 얼굴을 보고 자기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해가지고 역량 검사를 실무 면접 이후에 넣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역량 검사가 종료가 되면은 임원 면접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임원 면접은 이제 지원하시는 지원 분야에 이제 임원분들이 배석을 할 예정이고, 또 임원 면접을 진-, 진행을 하면서 그 이후에 영어 면접도 같이 이 전형 절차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임원 면접에서 합격을 하시게 되면 채용 신체 검사까지 진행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다음 채용 신체 검사에서 아무 이상이 없으시다고 판별이 나면은 이제 최종 선발, 최종 합격이 되시게 됩니다. 네, 이제 큐 앤 에이를 좀 진행을 해볼까요?
네, 발표 너무 잘 들었고요. 네, 궁금한 점들 이제 질문으로 남겨주셨는데요. 바로 실시간으로 올라온 질문들 확인하고 답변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이 소재 전공인 사람도 LS일렉트릭 지원이 가능할까요? 금속 관련 전공하셨는데 말하기를 포함해서 영어 공인 성적이랑 해외 교환학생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좀 답변해 주시겠습니다.
네, 소재 전공 당연히 LS일렉트릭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실제로 공채에서 뽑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이제 소재 쪽 분야도 있고요. 저희가 세부 채용 그 요강에서 이제 표시된 전공들은 꼭 그 전공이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그 직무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된 이제 전공들을 표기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 지, 전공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이 직무를 수행할 자신감과 기술, 역량 등이 있다고 판단되시면 언제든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네, 전공과 상관없이 지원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질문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면접에서는 어떤 내용을 중심으로 좀 확인을 하나요? 이 사람들의 역량이나 이런 부분들이요.
음, 아무래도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어, 실무 면접에서는 이제 기술적인 엔지니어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기술이나 영, 이제 직무 또 제품 이런 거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고 있고요. 어, 임원 면접에서는 인성 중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임원분들이 아무래도 기기나 기술에 대해서 알고 계신 게 많다 보니까 어, 임원 면접에서도 기술적인 질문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좀 인성 중심인 것 같습니다. 또 영어, 영어 면접에서는 그냥 business talking 정도가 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어 면접에 대한 부분까지 좀 안내해 주셨습니다. 어, 혹시 이 영업 직무에서도 전기전자 전공자들을 채용을 하나요?
아, 네, 많이 뽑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제품 자체가 전기랑 관련이 많이 있다 보니까 실제로 영업에서도 이런 기술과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필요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기전자 전공자들도 당연히 많이 뽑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인사팀에 있지만 전기공학과입니다. 네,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니까 어, 전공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자기가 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싶으시면은 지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LS일렉트릭에 대한 실시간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구직자분들의 질문에 답변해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